어, 이제 리셋 할 거야. 네. 자, 리셋 할 건데 여기 다 모여봐. 자, 이렇게 지금 팀이 어, 철구하고 누구야? 어, 철구 지효팀 한 팀이고요. 그 다음에 소희짱하고 이설 한 팀이고요. 그 다음에 저하고 에, 저하고 한송이 같은 팀입니다. 여기 지금 라인을 보시면 보세요. 위에를 다들 위에 왼쪽에 세 개, 오른쪽에 세 개 있는데 왼쪽에 남자 셋, 오른쪽에 여자 셋. 그래서 맨 위에 있는 줄이 한 팀, 중간 줄이 같은 팀, 마지막 줄 같은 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순서만 정하면 됩니다. 순서는 남자가 정하도록 하죠. 셋이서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부터 가위바위보.
아이, 아이, 아이.
철구부터 가, 철구부터 고를 수가 있어.
아!
어, 고를 수가 있어. 몇 번째로 칠 건지.
아, 우리 먼저 해. 차라리 먼저 하는 게 부담감이 심해. 먼저 합시다. 먼저 합시다. 아, 먼저 해야 돼. 오케이, 먼저.
먼저, 오케이. 가, 안 내면 지기 가위바위보. 포, 포, 포. 자, 이겼는데 우리 어, 어, 몇 번째 칠까? 마지막에 칠까?
중간, 중간에요.
중간이 낫겠어? 부담되니까?
네.
오케이, 우리는 중간.
아니, 뭐 가위바위보도 못해요, 오빠는.
오케이. 자, 그러면 철구가 먼저 라인에 서도록 하겠고요. 철구 한번 치고, 지효 치고, 그 다음 까루 치고, 한송이 치고, 그 다음 소희짱 치고, 이설 치고 순서대로 가겠습니다.
네.
오케이.
아, 예! 아, 십점이 중요해, 십점이.
아니, 바로 빼요. 아,
십점이 잘해야지. 스페어 못하면 점수 안 나온다. 스페어만 못하면 돼. 어, 예!
어, 좋아.
벽 다쳤어. 벽 다쳤어. 아, 벽 다쳤어.
방송을 알아. 일부러 못 치잖아.
아. 오! 이게 웬일이야, 이게.
뭐지? 아까 속였네.
그러네, 개 사기네.
아까 사기쳤네.
못하는 척 하다가, 야, 꿀 받아가지고.
큐 백장에 힘내, 얘.
자, 퀵 백 장이 달려있는데요.
진짜?
스페어 못하면 돼.
와! 오! Oh my god!
좋아, 좋아, 좋아.
야!
야, 개 낚였다, 진짜, 이거.
자, 다음은 제 차례고요. 찍어주세요.
와, 개 낚였다, 진짜로. 낚였네, 낚였어.
하면 잘하는데.
자, 그는 그렇게 설명을 좋아하는 까루씨입니다. 아.
또 실패야.
오빠는 설명을 좋아해.
어, 스페 한번 보여줘.
어, 뭐야. 아우, 타이밍 좋아, 좋아.
아!
오빠 오십 견 왔다는데, 오십 견?
우리, 우리 몇 개야? 몇 개야 이기는 거야? 스트라이크 하면 돼?
자.
아, 한 송이 남았구나.
자, 저거 같은 팀 한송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최대한 많이 쓰러뜨려. 스페어 처리 안 해도 돼.
스페 할 것 같은데.
아, 나이스. 야, 역시.
아, 겁나 좋아하네.
좋아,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자, 다음 소희짱.
내가 아까 스트라이크 한번 보여줘.
네. 어, 나도 이쪽에서 치고 싶은데.
어? 그래서. 그럼 내가 후려칠까? 니가 잘하니까 좋은데 돼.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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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쪽부터 한다고?
아니, 아니, 오빠가 이쪽에서 친대요. 소희 오빠가.
아, 오른쪽에 치고 싶다고?
어차피 같은 라인이니까 상관없잖아요.
어, 그렇게 하세요. 예, 그렇게 하세요. 예.
와. 근데 대형님은 원래 패션을 저렇게 입나요?
배려가 좋아, 배려가.
와, 진짜 대형이네. 어, 어,
어, 뭐야. 나이스!
오!
오! 오!
이거 아닙니까, 이거? 이게 제대로지.
이게, 이게 지금 무슨 코스프레야?
예?
무슨 코스프레?
롱리.
농리. 농리 압니까?
거의,
몰라요. 자기가 지금 거의 상호라도 된 것 같지.
거의 의상비 삼십 배로 뽑아먹어, 삼십 배로.
자, 다음 이설.
자, 맞네. 이게 실력이야. 아, 이거 입고 하면 잘 돼. 옷 바꿔 입고 와.
네?
이거 입고 하면 잘 된다고.
아, 그래요?
코스프레 코스프레.
아, 나 바꿔 입고 올까?
아, 진짜 바꿔 입고 하면 잘 돼. 이설 화이팅!
와!
아이고, 갔다! 아, 좋아, 좋아.
아, 근데 손에 너무 밟아, 인간적으로.
네가 지금 제일 좋아. 어, 이게 제일 좋아. 스페어만 이긴다.
저 앞에 손을 밟았다고?
어, 야, 이 사람도 선 밟으면 안 돼. 맞죠? 안 그런가요?
맞아. 선 밟으면 파울입니다.
선 밟았어, 선 밟았어.
좀 밟을 수도 있지, 뭐.
어, 어, 선 밟으면 안 돼.
손이 뭐 보이지도 않구만.
와우.
자, 스페어 갑시다.
이것이, 야, 이거, 얘네 팀이 너무 강력한데?
이거 너무 잘해요, 둘이.
강력하다. 스페어 갑시다.
괜찮아, 괜찮아.
마음의 부담을 놓고. 아!
와!
아, 좋다!
와, 큰일 났다.
아! 와!
우와!
나이스하다. 나이스하다, 진짜. 와.
자, 선 밟으면 파울입니다, 이제.
어, 선 넘으면 파울이야.
아, 뭐예요, 오빠 왜?
원래 선 넘으면 파울이잖아요. 볼링 규칙에 의해서.
어.
예.
원래 밟으면 삑 소리 나는데, 삑 소리가 안 나.
아, 진짜. 어, 안 나면 파울 아니에요, 오빠.
어, 삑 소리가 나야 돼. 철거! 아, 철거!
자, 무너진다, 철구. <laughs> 자, 철구 똥통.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망소를 안 해.
멘탈이 망가졌어요.
아.
자, 맨 윗라인 철구.
빵통, 점 찍어줘, 점.
자, 갑니다. 이거 스트라이크 하면 돼, 근데. 오! 좋다. 아, 좋을 뻔했어. 잘 던졌는데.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지효가 스트라이크 해줘야 돼. 유일하게 수박을 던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 맨 윗줄 지효인데요.
팔 점.
아니, 아까는 뭐 아예 못.
아.
오, 그래도.
던지는 게 약간 특이하게 던지네.
그러네. 아, 본인은 생각 안 합니까?
예?
제일 특이해.
아니,
본인 던지는 거.
제일 특이해.
내가, 내가 제일 많이 쓰는 그런 거예요. 직선으로 던지기.
어.
여기서. 아, 근데 지효님께서 던질 때 진짜 섹시해요.
그런 거 보지 마. 볼링을 봐야지.
아, 그럽니까?
오, 좋다. 좋다.